되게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. 다 같이 친해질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제가 학교 배구팀이다 보니까 경기를 많이 뛰어봤는데 다른 사람이랑 하는 색다른 경험이랑 재미를 배우게 된 것 같아요.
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이제 더 잘하는 사람들도 만나게 되니까 아주 재밌고 행복했어요. 딱 이제 리시브할 때 굽으리면서 리시브를 딱 이 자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이게 공이 오면서 같이 굽으렸거든요. 근데 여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걸 배웠습니다.
잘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재밌었어요. 어, 저도 앞으로 더 이제 노력해서 열심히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간식 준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집에 데려다주고, 제가 버스비가 이백오십 원이었는데 하루 용돈이 오백 원이었거든요. 그 이백오십 원을 아낄 수 있어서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그 감상문은 썼어요. 프로배구 보고 현대삼성 그때 다 우상이라서 현대캐피탈입니다.
어, 관중에서 봤을 땐 되게 코트가 넓고 막 커 보이는데 막상 들어가면은 작고 아담합니다. 네. 기본 자세, 처음 배울 때 기본적인 딱 그 자세가 그게 제일 멋있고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나중에 겁먹 안 들고 하려면.
배구 시작한 계기요? 친구 따라서. 근데 친구가 배구 있는 학교로 전학 가서 저도 같이 전학 갔어요. 배구장은 이제 배구 시작하면서 한 중학교 정도서부터 한 번씩 다녔던 것 같아요. 제가 어렸을 때는 배구가 프로가 아니었어. 놀리네. 어, 뭐 기, 기본 일단 기본기 가르쳐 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기본기가 잘 돼 있으면 어느 정도 재미있어요. 기술적인 거보다 그런 기본기들을 좀 할, 할 줄 알아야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어린 학생들은 일단 재밌게 해야 되니까.
해야죠. 상하이 하는데 어떻게 하냐. 저희 형 해가지고 따라서 했습니다. 네, 그 진짜 형 경기 보러 다니다가 어 나도 해야겠다. 네, 그래서 시작했죠. 송산이 화성에 있어서 그 팀이 아이비케이여가지고 그 누나들한테 수리 받았어요. 저 중이 때 화성에서 월드리그 했는데 그때 상하 형이 그때 화성에서 국가대표 하셨거든요. 어, 옛날에는 막 경제 노래 이런 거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요즘 노래 부금? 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. 저요? 화이팅이요, 화이팅. 화이팅이 반이기 때문에. 네. 화이팅하면 배구가 재밌어져가지고.
배구요? 아, 그 제 초등학교 다니던 학교에 그 여자 배구팀이 있었는데 그 감독님이랑 제가 배구 시작한 그 감독님 학교가 그 감독님끼리 친해서 그 이제 저희 학교로 스카우트하러 오셨는데 눈에 딱 걸려가지고 거의 납치당했어요. 네. 거의 키가 커서 시작하게 되기는 했죠. 근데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부모님도 모르게 저를 데려가셔가지고 저 대전 충무체육관 고등학교 때 한 번 갔었어요. 아, 진짜 어렸을 때는 와, 이게 프로 선수구나 진짜 신기해 하면서 갔는데 이제 또 제가 이렇게 프로팀에 와서 뛰니까 처음에 뛸 때도 신기했고 다 신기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신기하기도 하고.
어, 저는 기본기요. 기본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어릴 때 기본기 좀 위주로 많이 배워가지고 좀 도움이 되게 많이 된다고 생각해요.
어, 제가 좀 배구를 좀 늦게 시작한 편인데 진로를 결정해야 될 시기였어요. 일단 키도 크기도 했고, 네, 그래서 뭐 운동해보자 하는 마음에 시작했죠. 고등학교 때 한 번씩 이렇게 선배님들을 찾아오시곤 했죠. 지금 현대건설 코치로 계신 장현기 코치님 한 번 더 오시고, 또 뭐 임도헌 감독님도 오시고. 신기했죠. 아무래도 그때는 아무래도 그런 선수를 보는 자체가 저희는 좀 지방 쪽에 있다 보니까 네. 거의 배구를 보러 간 적은 없었어요. 중고등학교 때는 네, 볼 기회가 없었어요. 뭐 다 똑같을 것 같은데요. 네. 기본기라고 다들 말씀하신 것 같은데 시작할 때 그런 걸 잘 배워야지만 또 배구를 재밌게 할 수 있기 때문에.